정말 역사적인 게임입니다. 삼십 년도 전에 던파의 모티브죠. 그리고 수많은 액션 알피지 게임들, 그리고 알피지 게임들에 영감을 주었다고 볼 수 있는, 그리고 지금에도 너무 재밌고 아직까지도 마니아층들이 게임을 간간히 한다는 전설의 게임. 오늘 가져온 게임은요, 던전앤드래곤 투입니다. 어렸을 때 이 형들이 많이 하는 걸 봤습니다. 제 또래에서는 이 게임을 깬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오늘 저는 이 던전앤드래곤을 켠김에 왕까지 깨보도록 할 거고요. 정말 또 어려운 게임으로도 유명하고 재밌고 잘 짜여진 게임으로도 유명합니다. 자, 이 게임이 유명한 이유는 일단 다양한 직업군이 또 한몫을 하죠. 전사, 워리어가 있고요, 엘프가 있고요. 엘프는 기본적으로 검과 방패를 들고 싸우지만 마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워프, 팔이 짧고 굉장히 좀 느리지만 힘 자체, 데미지 자체에서 가장 강력하다 볼 수 있습니다. 평타가. 그 다음에 시프, 이 시프에서 유래된 게 하하 콤보라고 해가지고 하하 하는 소리를 내는데 굉장한 공속으로다가 상대를 잡는 또 그런. 자, 그리고 법사, 이 매직 유저라고 하는데 사실 초보자들이 파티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할 때 이거 법사 스킬 몇 번만 잘 써도 밥값은 하죠. 자, 그리고 cleric, 전설의 검 만들 때 저주받은 검에 저주를 풀 수 있게 만드는 또 능력도 있고요. 놀랍게도 던파의 스트라이킹, 이거의 원조가 이 cleric입니다. 이 친구가 똑같이 스트라이킹 해주거든요. 힐도 있고 간간히 마법도 쓰고 모닝스타로 상대 패죽이고 이런 게 가능한 그런 게임인데, 더 놀라운 점은요, 각 직업마다 두 가지의 변형이 가능합니다. 스탯도 약간 다르거나 A 캐릭터는 요 스킬을 쓰고 B 캐릭터는 요 스킬을 쓰고 이런 게 또 다른 게 있고, 정말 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보면. 일단 저는 금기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토리, 일단은 예, 마신의 재림을 막으러 온 거죠. 예, 수많은 캐릭터들 중에서 제가 고른 캐릭터가 나타나고요. 정말 대단한 게임인 게요, 콤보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올려서 예, 요런 콤보 공격도 가능하고요. 근데 보시면서 오늘 약간 익숙하신 분들, 던파에 익숙하신 분들은 어 이거 몸놀림이 좀 둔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이 게임 자체가 어, 옛날 게임이라 좀 제약이 좀 있고요. 예, 요즘 게임들처럼 막 엄청 빠릿빠릿하진 않고, 그리고 또 제가 또 예, 고수분들이 하시면 정말 잘하시지만 저는 어렸을 때 했던 그 기억만 남아있기 때문에 예, 조금은 덜 떨어질 수 있다. 일단 저기 오는 저 마차를 부숴야 됩니다. 마차를 부숴서 두 개 부수면 되거든요. 예. 해서 예, 이 친구들을 다 이제 구출을 해주면 네, 스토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죠. 어, 넌 이름이 뭐야? 하면은 저는 네, 그냥 이게 또 옛날 게임 특 뭔지 아십니까? 여기서 약간 command를 입력해가지고 이름에 따라서 나중에 나오는 아이템이라든지 어, 요런 보너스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저는 뭐 딱히 그런 거 하지 않고 그냥 훈으로 쓸게요. 첫 번째 챕터, 이, 이게 아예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시작. 오시면은 여기 놀이 두 마리 나옵니다.
예. 이 당시에 놀이 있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뭐 워크라든지 이런 데서도 놀이 많이 나오지만 던전 앤 드래곤즈가 대박인 이유는요, 이 판타지 세계관에 어떻게 보면 정수라 볼 수 있는 거를 많은 것들을 기틀을 마련해 놨어요. 이 비디오 게임이 원조는 아니고요. 이것도 원작을 비디오 게임화 한 겁니다. 어, 이게 원래 뭐였냐면 천구백칠십 년도에 만들어진 티알피지가 있어요. 예, 던전 앤 드래곤. 그거를 게임으로 만든 거거든요. 그 전에 티알피지라고 해가지고 보드게임을, 보드게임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어, 알피지 기틀을 마련한 거죠. 그게 정말로 알피지의 조상격인 거죠. 그게. 어쨌든 그런 게임인 겁니다. 이게. 아우, 예. 대단한 게임이죠. 진짜 보면은. 켜. 아, 원래 여기 이제 그 좀 덜 와가지고 상자만 열고 이 열쇠를 들고 저 옆으로 가야 되는데 넘어와 버렸어요. 미스. 예. 원래 제가 저기서 건틀렛이나 이런 거 좀 먹으려고 그랬는데 예, 못 먹어버렸고요. 일단은 여기서는 오일을 준비해 줍니다. 어, 이 워머신이 여러분 굉장히 익숙하지 않습니까? 왜겠어요? 네, 바로 이게 우리 던파 이 개에서 많이 잡으셨죠, 이거. 아! 오일 실수 났다. 원래 오일을 던져가지고 쉽게 잡을 수 있거든요. 근데 오일을 다 실수해서 날려버렸네. 어, 이러면은 이제 열심히 잡아야죠. 자, 이렇게. 오케이. 좀 많이 넣긴 했다, 딜을. 이게 던파가 던전 앤 드래곤즈를 오마주한 게임이다 보니까 이런 비슷한 것들이 많죠. 자, 이렇게 해서 잡으면 안 되겠다, 비장의 카드를 써야겠구만 하면서 이렇게 오는데 에, 떨어져 죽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보스를 잡았고요. 레벨업을 하죠. 네, 그리고 최대 체력이 오릅니다. 그리고 평타 데미지가 승, 상승을 해요. 네, 무기가 강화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마을을 지켰는데 병사들이 야, 마신이 지금 어? 봉인이 돼 있는데 어디로 갈 거니? 이렇게 하는데요. 국룰이 있었습니다. 어릴 때 이 보트길을 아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몬스터를 한 마리도 안 잡고 여기 길 비길로 가고요. 그냥 난 좀 빨리 갈 거야, 에라 모르겠다, 길 모른 다음에 A로 갔는데요. 오늘은 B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때는 좀, 좀 기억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laughs> 기억이 안 나. 근데 어쨌든 저기서 몬스터를 만나면은 맞짱을 뜹니다. 몬스터 스테이지가 생겨버려가지고, 아, 올라오면 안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만나면 몬스터를 또 상대해야 되는데, 보시면 여기 몬스터들 이름도 코볼트죠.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던전 앤 드래곤 이게 참 그냥 이거 아이피 자체가 미쳤어요. 그리고 이거 만든 게임사가 어디냐? 캡콤입니다. 이때 게임 너무 잘 만들었다니까. 그래서 지금도 그 어떻게 보면 이거의 어떤 그 향수를 일으-, 일으키려고 드래곤즈 도그마도 만들지 않습니까? 물론 게임은 다르지만 예. 드래곤 참 좋아하죠. 여기서 아래였나?
와, 됐다. 딱 피했다. 오케이, 요런 식으로 오면 됩니다. 가다가 갑자기 어? 뭐지? 하는데 레전더리 소드, 이 전설의 검에 대해서 음, 얘기할 수 있게 되고요. 뭐 힌트가 나오긴 하는데 어릴 때는 사실 이거를 뭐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었죠. 예. 오늘 근데 저는 전설의 검을 먹어볼 겁니다. 최대한 어릴 때의 기억을 되새겨가지고. 이게 어떻게 삼십 년 된 게임 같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참 대단한 게임이라니까요. 조작이나 이런 건 좀 불편할지라도 고수분들은 이제 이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오히려 편하게 하시죠. 자, 그리고 이제 갑자기 블랙 드래곤이 등장합니다. 블랙 드래곤이 쫓아오거든요. 아이고, 원콤이지 그냥. 왜 안 돼? 자, 요렇게 해서 블랙 드래곤한테 피했고요. 자, 이렇게 오면은 이제 보스 나옵니다. 아, 이거 까다롭긴 한데. 오케이, 아래 공격, 아래 공격. 자, 여기서 이제 엘프 한번 써보겠습니다. 엘프는요, 이런 식으로 마법을 쓸 수 있어요. 직접적으로. 약간 그 법사보단 못해도, 예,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딜, 체력 다는 것 자체가 좀 다릅니다. 예, 몸이 약해요. 이런 게 다 잘 구현되어 있어. 아래 공격으로 잡아주고요. 오케이. 매직 레벨 오르고, 오케이, 먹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어릴 때 공감하실 분들이 있을 건데요. 예, 여기 여관만 오면은 손버릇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예, 이거를 손으로 이게 할 수 있었어가지고, 예, 손버릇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예, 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 범죄예요. 예, 비공정을 타고 한번 가봐라 해가지고 이걸 타고 가는데요. 여기가 갑자기 레드 드래곤을 타고 오는 이 섀도우 엘프. 그러니까 이게 요즘 뭐 다크 엘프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섀도우 엘프들이 또 이때 삼십 년 전 게임에 등장을 했던 거죠. 대단하죠. 어쨌든 그래서 얘네들의 침공을 지금 받은 겁니다. 비공정이. 지금 우리는 마신의 그거를 막아야 되는데 가다 보니까 갑자기 또 굉장히 익숙한 몬스터가 나옵니다. 자, 바로 하비. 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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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비 나오거든요. 아래 공격, 아래 공격 안 되고. 몸이 근데 진짜 약하긴 하다. 아유, 모르겠다. 그냥 또 써버려. 어릴 땐 그래서 이 마법이 있는 캐릭터들이 제일 편하긴 했어요. 이 피지컬로 안 되니까. 근데 고수 형님들은 뭐 하하 콤보니 뭐니 이렇게 써버려가지고 그냥 잡으시거든요. 저는 근데 지금도 그건 안 되고요. 여기서 한번 얼리고 매직 미사일 쏴주고, 자, 딸피로 잡아주고요. 슬라이딩으로 돈 다 먹어주기 국룰이죠.
안 그러면 사라집니다. 이것도 빨리 안 먹으면 사라져요, 아이템이. 자, 그리고 여기 오면은 이제부터 강한 놈이 등장합니다. 뭔가 굉장히 흑막 같아 보이는 녀석이 등장을 하죠. 자, 이 친구 이름 테라린, 그치. 일단은 아! 아, cloaking 했는데. 자, 이렇게 하면 다른 엘프가 등장을 하죠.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스킬도 달라요, 보시면. 이거 haste 굉장히 빨라집니다. 공속도 빨라지고 내 이속도 빨라지고 이게 다 있었다니까? 이미 이때 다 구현이 돼 있던 거야. 대단한 게임 아닙니까? 근데 이런 거 보면 진짜 이미 이때 이게 다 구현이 돼 있었다는 게. Haste. 이게 메이플이 원조가 아니라니까? <laughs> Haste. 터더더더더. 자, 그리고 어느 정도 때리면 아직 이 테라린은 잡을 수가 없어요. 하! 안 되겠다 하면서 갑자기 궁극기 써버리죠. 근데 여기서 우리를 또 지켜주러 옵니다. 예. 아니! 하면서 아직 안 된다. 이게 비공정이 어쨌든 부서집니다. 여기서 전투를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부서지는데 여기 엘프의 숲이 있어 하면서 어떻게 갈래? 고르게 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지금 뭐다? 엘프인 상태죠. 파티에 엘프가 있으면 포레스트 브릿지를 그냥 슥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이게 참 대단해. 파티에 누가 있냐에 따라서 편하게 갈 수 있고 이런 게 있었거든요. 대단한 게임 아닙니까 진짜. 과거에 뽕을 취한 게 아니야. 이게 뭐 올려치기도 아니고 그건 진짜 팩트잖아. 오다 보면 이제 또 섀도우 엘프들이 굉장히 방해를 많이 하죠. 개빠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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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드워프입니다. 드워프가 이게 팔이 짧아요. 팔이 짧아 슬픈 동물이거든요. 그리고 점프도 좀 특이합니다. 해머 올려치기. 안 돼! 맞을 수 없어. 기적의 무빙. 다 피해버려. 여기서 해머. 어, 안 맞아? 공중일인드? 공중일인드. 요런 식으로. 어쨌든 드워프는 또 이렇게 기술을 쓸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엘프의 도움으로 편하게 또, 예, 길을 뚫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 친구가 이제 신이라는 친구거든요. 그 신이 아니라 영어로 신입니다. 이 친구가 이제 마신을 부활시키려고 하는 친구고, 예, 여기 이제 또 가고일도 나오죠. 참 옛날 작품인데 온갖 게 다 나와요. 그리고 저 가고일들은 또 이제 마법검을 썼을 때 딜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이런 물리 캐릭터들은. 그래서 이런 법사들이 또 좋죠. 예. 이 클라우드, 이 독, 독이 진짜 좋습니다. 애들을 다 그냥 기절시켜버리거든요. 근데 이 법사는요, 평타가 진짜 약해서 또 혼자 하기는 쉽지 않은 캐릭터였죠. 그래서 그냥 예, 들어가, 들어가 버리면 됩니다. 핵심템만 먹어버려도 돼요.
굳이 곧이곧대로 다 싸워줄 필요가 없다. 그냥 뭐 튀어버리면 돼요. 모아주고 한 번에 뿅뿅뿅뿅뿅뿅뿅뿅. 와, 얘는 또 안 통하네. 파이어. 와, 딜 안 박히는 거 봐. 자, 이렇게 오면은 이제 신이랑, 예, 저 쫄따구 하나 있거든요. 근데 얘네랑 안 싸웁니다. 이게 던전 앤 드래곤의 원에 나왔던 이 리치왕이랑 싸우게 되거든요. 여기 꼭두각시로 이제 싸우게 되는데, 근데 여기서 얘 때리다 보면은 여기 뭐 떨어져 있거든요. 이거 먹으면 좀 쉽습니다. 공속이 확 올라. 이게 자체 haste가 돼버려가지고. 자, 우리 이제 cleric. Cleric은 이 블레스도 있고요. 자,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본인은 이렇게. 자, 스트라이킹 평타 강화했죠. 자, 무기 보시면 지금 강화가 지금 살짝 살짝 돼 있어요. 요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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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자, 요런 식으로 잡아줄 수 있습니다. 얘네가 또 튀어요. 갑자기 저를 재웁니다. 아, 안 되겠다? 너는 아직 안 되겠어? 하면서 재우죠. 그리고 얘는 도망칩니다. 그럼 다시 찾으러 가야죠. 다시 잡으러 가야 됩니다. 보시면은 진짜 많은 것들이, 예, 던파 안에 녹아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던파 처음 나올 때도 원래 어 이거 던전앤드래곤 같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정신적 후속작까지는 아니어도 이거 생각 많이 나서 하시는 분들이 있었죠. 아마 근데 지금 던파하는 분들도 어느 정도는 마음속에 있을 거란 말이야, 이 던전앤드래곤이. 자, 그리고 밀리 캐릭터들은 어쨌든 요런 콘, 요런 콤보가 다 가능하고, 이 법사가 진짜 힘들어요. 근데 고인물 분들은 영상 보면은 그냥 날라다니더라고요, 평타로. 비스트는 진짜 독특한 점이 하나 있어요. 지금 두 마리로 변신돼 있잖아요. 분신돼 있잖아요. 근데 한 마리는 그림자가 없습니다. 쟨 가짜예요. 쟨 때려도 체력이 안 달아요. 그림자 있는 애만 때리면 됩니다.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런 거 보면? 아니, 삼십 년 전 게임인데 있을 건 다 있어요. 요즘 웬만한 알피지 게임보다 요소가 잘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다른 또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스킬은 똑같아요. 예, cleric은 스킬은 둘이 똑같은데 스탯이 좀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넘어지면 이렇게 공격하고 요런 식으로, 예? 요런 식으로, 예? 갖고 놀 수 있죠, 그냥 공중에서. 예, 생각보다 근데 잘하죠. 이게 여러분들 실제로 해보시면 이 컨트롤 쉽지가 않아요. 예, 옛날에 하셨던 분들 제외하면. 자, 그리고 이제 노움이, 어 뭐야, 이 당시 게임이다 또 노움이 나와요. 노움을 또 도우러 갑니다. 도우러 가도 되고 안 도우러 가도 되는데 어쨌든 도우러 가는 걸로. 예. 오일은 참 좋은 템이거든요, 이 게임에서. 오일이 정말 좋은 템이라 일단은 예, 오일도 사고요. 자, 그래서 이제 노움의 마을을 지켜주는 또 퀘스트를 받았죠. 이게 보시면 이 게임이 또 경험치 시스템이 있어요.
이게 체력 위쪽에 숫자 써있죠. 엑스피 제 경험치고요. 전설로 내려줘오는 파이널 스트라이크라는 스킬이 있는데 법사에 그거 쓰려면은 뭐 파티 경험치가 이백만이 넘어야 되고 뭐 이런 또 그런 게 있고, 에스피는 돈이고요. 예, 또 이게 cleric이 또, 예, 이게 힘법사거든요. 사실상 힘법사라서 얘가 진짜 몸놀림이 근데 또 은근 편해요. 그리고 이게 돈이 뭉쳐있으면, 아이템이 뭉쳐있으면 이 돈 먹는 걸로다가 귀찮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모-, 모션이 겹쳐가지고 공격이 안 되고. 그래서 슬라이딩으로 돈을 먹으면 한 번에 먹어지기 때문에 기본 소양입니다. 자, 그리고 열쇠 하나 있죠. 열어줍니다. 아이고, 예, 엿을 줄 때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식이. 수두라이기. 자, 이제 또 아주 익숙한 몬스터 키메라죠. 스트라이킹하고. 아, 근데 이게 얘가 이게 문제야. 바람 불고 불 쏴버리거든요. 진짜 킹받습니다. 이게 돌진기로 빨리 붙어줘야 돼요. 요런 식으로 잡아주고요. 자, 노운마을을 지켜주면요. 예, 너 뭐 돈이 있니? 어, 너 살 거야? 그러면서 노운마을로 갈 수 있게 됩니다. 별게 다 있었어요, 진짜. 예, 마을 시스템까지. 이렇게 여관 들어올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템을 살 수가 또 있습니다. 오락실 게임인데 있을 건 다 있어요, 진짜로. 자, 그리고 이제 라파엘의 동굴로 옵니다. 여기가, 어, 이제 쭉 내려갑니다. 지하 백 층이었나 구십 층인가까지 내려갈 거예요, 아마. 지하 백 층 딱 오네요. Sea of Lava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냥 열리네, 뭐. Power of Gauntlet이랑 이 특이한 검 하나 얻었거든요. 이게 무엇이냐? 바로 얼음검이지요. 저는 어릴 때 이걸 정말 좋아했어요. 이 얼음검. 왜냐하면 이게 전설의 검은 동네에 좀 이게 게임 좀 한다 하는 형 아니면은 먹기가 힘들어. 잘 모르니까 어릴 때. 특히 영어로 나오니까. 근데 이거는 특정 조건이 없어요. 그냥 여기 오면 먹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이걸로 그냥 다 올려버립니다. 평타가 얼음이니까 사실 이거만한 게 없긴 해. 자, 이제 살라만다. 예. 근데 이 친구는 요거면 됩니다. 예. 이 얼음검 있으면 그냥 날먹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만 먹을 줄 알면 여기 staging 그냥 쉽게 갈 수 있어요. 그냥 뭐, 예, 공격 버튼 누를 줄 알면은 옆집 동네에 잠깐 나 화장실 다녀올게 하고 잡을 수 있거든요. 그렇지. 근데 이러면 좀 꼬였다. 어, hellhound가 저를 지켜보면 안 되거든요. 근데 요렇게 해도 쉽죠? 예, 누워있는 거 그냥 계속 패고 거리 애매해가지고 나 못 때리고. 그렇죠. 요런 식으로 개날먹이죠.
좋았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그쵸, 전설의 검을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설의 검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파엘의 동굴에서 삼십 층에 딱 들어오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여기를 처치해서 들어가면 상자 하나가 있어요. 저기에 저주받은 검 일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참 신기한 게 어릴 때 그 진짜 그 옛날 게임인데 이게 저주받은 검 일이 있고 저주받은 검 이가 있거든요. 아, 저주받은 검 이는 약간 초반에 먹을 수 있는데 그거는 cleric이 저주를 풀어줘야 됩니다. 근데 그래서 파티를 해서만 먹을 수 있고요. 혼자서는 요거를 들어줬어야 돼요. 팔십 점이 넘어가면 이게 전설의 검으로 변형이 됩니다. 근데 그 조건이 무엇이냐? 요렇게 점프 공격을 해서 해골이 뜨면 이 점이에요. 그래서 팔십 점이 넘어가면 뭐다? 전설의 검으로 변화가 돼요. 지금 이제 세 번째죠. 이거를 계속 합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동전을 넣고 할 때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 거죠. 돈을 무한으로 넣어가지고 만드는 거였는데 우리는 예, 이제는 게임을 사버렸죠. 스팀에서 무한으로 동전을 넣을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설의 검이 완성이 됐고요. 미쳤습니다. 그냥 이거는 던전앤드래곤 역사상 가장 강한 무기죠. 자, 그래서 내려가다 보면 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오십 층에서는요, 드래곤 슬레이어라는 무기를 얻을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해야 됩니다. 야, 너 살고 싶으면 나가. 아니, 또 진짜 너 큰일 난다? 아니, 너 이제 죽는다? 예? 하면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되고요. 아, 근데 야, 신발 못 먹었다. 야, 대답 빨리 안 해가지고 이런. 자, 이제 레드 드래곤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러면 이제 레드 드래곤이 있죠. 일단 아, 암만 딜이 세도 아, 맞으면 힘들어. 자, 이제 체력바 뜹니다. 어, 뒤지게 센데요. 자, <laughs> 점프로 피해주고. 제가 오히려 와리가리 치면 얘가 바보가 되거든요. 그래서 한 대 때리고 튀고, 한 대 때리고 튀고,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생각보다 쉬워요. 오히려 내가 고정돼서 딜을 하려고 그러면 힘들고요. 아이고, 피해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튀어주고 또 오겠죠? 때려주고 또 튀해주고 또 내려오겠죠? 아, 때려주면 요런 식으로 잡아줄 수 있다는 거. 예. 맛있잖아. 자, 이렇게 해서 레드 드래곤을 잡습니다. 이 친구 최종 보스 아니에요. 최종 보스랑 헷갈리실 수 있지만 이 친구 최종 보스 아닙니다. 자, 이 친구에게 말을 겁니다. 아, 근데 이게 원래 때리다 보면 드래곤의 뿔이 떨어지는데 안 떨어졌거든요. 미스. 이러면은 뭐 그냥 가면 됩니다. 자, 이제 내려오면요, 이제부터 아까는 라바로 갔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네, Frozen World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딜 자체가 다르거든요. 이제 이제 평타 딜이 다르거든요. 이게 전설검이거든요. 이게 레전드 소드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플레임 소드. 근데 개인적 <laughs> 어떻게 감? <laughs> 어우, 조졌는데. 참, 이거 어떻게 가지? 진짜로? 어, 됐다. 근데 그 프로즌 소드가 제일 제가 봤을 때는 범용성으로나 이런 게 좋지 않나. 자, 놀랍게도 그리고 방패가 바뀝니다. 보이시죠? 좀 바뀌었거든요. 짜란, 색깔이 바뀌었죠 지금? 자, 이 친구는 똑같습니다. 이 살라만더들이 근데 좀 바보예요. 그냥 뭐 평타로 사실 어렵지 않게 잡는다. 근데 프로스트 소드 때랑 좀 다르죠. 왠 줄 아십니까? 걔는 얼었거든요, 상대가. 근데 얘는 얼지 않아. 상태 이상을 안 걸어요. 그래서 레전드 오브 소드로 잡을게요. 딜이 다르지, 딜이 다르지, 딜이 다르지. 어? 어마어마하지 그냥. 자, 이제 이 친구 다시 만납니다. 음, 반갑고. 내가 무기가 좀 바뀌었어. 어? 친구야, 내가 무기가 바뀌었네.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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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컷. 아래 공격. 안돼, 안돼. 이 자식이 또 haste 또 써. Haste 참 좋아해. 음, 컷. 아이고. 응, haste 써봤자야. 자, 이 친구가 사천왕 중에 하나인데 드디어 한 마리를 잡은 거고요. 아직 나머지가 많이 남아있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가고일들은요, 마법 데미지가 아니면 잘 안 들어가는데요. 전설의 검은 잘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마법의 검은 아닌데 이 전설의 검이 요상하게 이게 가고일한테는 데미지가 잘 들어가요. 물리 피해임에도 불구하고. 자, 그리고 이제 투기장입니다. 우리가 이게 하늘성에 들어온 거거든요. 하늘성에 들어왔는데 이것도 보면은 하늘성인 거 보면 진짜 던파가 많이 오마주했죠. 물론 하늘섬이 뭐, 예, 없는 게임이 많이 없지만 하늘성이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매치에 나오긴 하지만 얘는 이제 근데 경직이 좀 잘 안 되는 애라. 그리고 얘는 마법에 약하거든요. 어? 야, 나 플레임 소드 어디 갔냐? 플레임 소드 갖다 버린 것 같은데요? 아니, Frozen Sword가 딱 얘 잡을 때 좋은데 사라졌어. 아까 잘못 눌렀나봐 뭐. 그래도 뭐 잡았습니다. 헛! 아, 얘 잡을 때 마법검 하면 얘가 경직을 당하거든요. 물리 피해일 때 이제 경직이 안 되는 거고 그런 건데 어쨌든 뭐 잡았으니까. 그래서 배틀 로얄 여기 몬스터 오지게 나옵니다. 어, 와봐. 아, 와봐. 크, 이것도 하늘성. 근데 이것마저 던파랑 비슷하죠. 이것도 이제 던파의 하늘성 옛날에 부유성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사실 이렇게 올라가잖아.
아. 자, 이제 예, 세 번째 사천왕. 이 친구는 이제 혼자 안 싸워요 또. 자, 이 친구는 이제 아, 원래 던전 앤 드래곤 세계관이 없는 몬스터입니다. 이 캡콤에서 게임 만들 때 자기들이 오리지널로 만든 캐릭터거든요. 근데 얘가 체급이 미쳤어요. 뒤지기 어렵거든요. 하지만 게임 짬밥으로 한번 상대를 해볼깝쇼? <laughs> 개센데? 오케이, 슬라이스 컷. 자, 저 친구가 이제 사천왕 중 하나입니다. 어, 또 튀거든요. 자, 탔더니 문이 열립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나그파와, 이게 여기가 진짜 어려운 게 세 마리가 다구리를 쳐버려가지고, 근데 얘만 때리면 됩니다. 나그파. 나그파만 잡으면 클리어인데 임마가 도망가는 게 문제야. 그래서 원래 여기서는 법사들이 진짜 편해요. 이게 뭐 전설의 검이 있어도 하하 콤보니 뭐니 이런 거 안 쓰면 뭐 정말 힘들죠. 그래서 그냥 잡는 것도 방법이다. 특히 이제 이런 전사들은 그냥 가서 잡아야 돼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럴 때 바로 법사로 바꿔서 법사 스킬을 몽땅 써버리면 되겠죠? 헛! 헛! 광역딜 다시 한번 광역딜 <laughs> 다시 한번 광역딜. 개꿀입니다. 그냥 법사가. 다시 한번 광역딜 하면은 클리어. 그럼 이제 나그파 잡아내고요. 그럼 이제 신과 만납니다. 근데 얘가 레드 드래곤으로 갑자기 변신을 해버려요. 여기서 라이트닝 볼트를 제가 아껴놨으면 여기서 딱 쓰면은 그 이게 치명타로 터지거든요. 평타가. 근데 라이트닝이 없어가지고 역시 아까랑 똑같이 때리고 튀고 계속 반복해야 됩니다. 근데 맵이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악질로 변했기 때문에 스킬이 좀 아까랑 다르긴 한데, 그래도 아, 불 쓴다, 불 쓴다, 불 쓴다! 그 던파의 스카사가 똑같이 기 모은 다음에 얼음 쏘잖아요. 똑같은 메커니즘입니다, 이 친구도. 자, 요렇게 해가지고 피해주고 헤드샷. 슬라이밍으로 다 먹어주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최종 보스를 처치한 거죠. 후. 근데 지금에도 명작이다, 진짜. 말이 안 되긴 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신이 마신을 어, 봉인해제를 근데 해냅니다. 그러니까 너무 신이 우리 이 모험가들을 막아가지고 결국 마신이 봉인이 되는 풀렸는데 손이 나오는데 네, 이제 왕국에서 드디어 도착을 해가지고 마신의 부활을 막았다. 왜냐하면 오는 도중에 모험가들이 이제 수많은 마을들을 정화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드디어 같이 다 같이 이제 해가지고 막아내는, 네, 그런 스토리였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정말 명작 중에 명작입니다. 던전앤드래곤 투를 오늘 켠김에왕까지, 전설의 검 혼자 해방까지 해봤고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또 어떤 게임으로 켠김에왕까지 할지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